안녕하세요. 붐스티비의 붐코치입니다. 오늘은 배드민턴 경기 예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경기도 이기고 매너도 이기시려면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배드민턴 경기 예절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배드민턴 경기 예절은 경기 전, 경기 중, 경기 후 요 세 가지로 나눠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시작하기 전에 파트너와 인사를 나눈 뒤에 그리고 상대방과 큰 목소리로 안녕하세요, 뭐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등 인사를 나누고 경기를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 경기 예절 중에 굉장히 중요한, 또 대한민국에서 인사는 무조건 중요한데 어, 상대방이 조금 하수라고 해서 인사를 제대로 받지 않거나 하지 않거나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제가 외국에서 운동을 할 때도 느껴본 거지만 대한민국에서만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합니다. 어, 우리나라만의 특별한 이 경기 예절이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독특한 경기 문화입니다. 배드민턴 경기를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땅에서 배드민턴 동호회 활동을 하시거나 경기를 하시려면 꼭 소리를 내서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하고 나서 경기를 시작해야 한다는 거 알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전 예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배드민턴을 칠 때 이 셔틀콕을 꼭 본인이 하나씩 가지고 나와서 네 개의 셔틀콕을 가지고 경기를 진행을 하는데요. 가끔씩 경기를 하다 보면 이 셔틀콕이 중간에 딱 콕을 바꿨는데 콕이 새 거가 아닌 콕이 나와요. 난타를 치던 콕이나 혹은 그 전 경기에서 뭐 몇 점 사용하지 않은 콕이라고 그냥 뭐 살짝 <laughs> 침을 이렇게 발라서 셔틀콕을 새 거인 척 갖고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경기를 하기 위해서 가지고 나오는 셔틀콕은 무조건 새 거, 그 클럽에서 사용하는 셔틀콕을 준비하셔서 꼭 새 셔틀콕을 내셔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경기 매너이고요. 경기에서도 지시고 매너에서도 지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셔틀콕은 무조건 새 거를 갖고 와라. 그리고 배드민턴 경기를 시작을 할 때 오른쪽과 왼쪽 이제 두 곳에서 처음 자리를 잡고 시작을 하는데, 이 자리에도 암묵적인 예절과 규칙이 있습니다. 어, 배드민턴을 꽤 오래 치신 분들도 이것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첫 번째로 어, 급수가 낮을수록 어, 조금 더 배드민턴을 배운 지 얼마 안 됐거나 본인의 급수가 낮을수록 어, 서브를 넣거나 서브를 받으시는 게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오른쪽에 먼저 서는 겁니다.
근데 예를 들어 실력이 조금 비슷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나이가 어린 사람, 그리고 남자와 여자 혼합복식 경기를 진행을 할 때는 여자가 먼저 오른쪽에서, 정확하게 정해진 규칙은 아니지만 암묵적으로 어, 초보자들이 먼저 오른쪽에 자리를 위치하는 게 기본적인 예절이 되겠고요. 예를 들어 실력도 비슷하거나 나이도 좀 동년배거나 비슷할 경우에는 제가 오른쪽에서 먼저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경기를 시작하시는 것이 매너가 좋은 뭐 배드민턴 동호인이다 라는 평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먼저 오른쪽에 서라. 다음으로 경기 중에 일어날 수 있는 경기 비매너가 굉장히 많은데요. 첫 번째는 어, 셔틀콕을 넘겨줄 때, 상대편 코트로 넘겨줄 때는 네트 밑으로 이렇게 줘야 그게 예의 있는 행동인 줄 아는 초보자분들이 많더라고요. 셔틀콕을 던져줄 때는요, 코트 위로 어, 배드민턴 라켓으로 서브 넣듯이 가볍게 툭 쳐서 넘겨주시는 게 예의고요. 상대방이 보고 있을 때, 상대방이 우리 편 코트를 보고 있을 때 상대편 서브 넣는 위치에다가 셔틀콕을 가볍게 툭 쳐서 보내주시는 것이 가장 큰 예의가 되겠습니다. 해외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배드민턴 네트 밑으로 그냥 공을 툭툭 쳐서 보내주는 유명한 선수들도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어, 우리나라 배드민턴 경기 예절 중에 가장 기본적인 예절, 코트 위로 셔틀콕을 라켓으로 쳐서 보내주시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신 상태에서 공을 네트 밑으로 그냥 너네 편이 서브할 차례야 하고 툭 쳐서 보내주면은 배드민턴을 좀 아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싸움이 날 수 있을 정도로, 어, 우리 네트 운동이 신사 스포츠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의 심리를 어, 건드리지 않는 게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습니다. 경기 중에 상대편을 셔틀콕으로 맞췄거나 그런 행동이 벌어지면은 어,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사과를 드리고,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정말 아파할 정도로 뭐 얼굴에 맞았다든지 뭐 머리에 맞았다든지 혹은 눈에 셔틀콕이 맞았다든지 그러면 뭐 점수를 냈다고 좋아하거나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정중하게 사과를 드리고, 상대방이 너무 많이 고통스러워 한다고 하면 신속하게 네트를 넘어가서, 원래 배드민턴 경기 중에 상대편 코트로 어, 심판의 허락 없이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동호인 경기에서는 상대방을 내가 공을 맞췄거나 의도치 않게 그런 행동이 일어났다면 상대방 코트로 넘어가서 상대방에게 사과를 드리고 상대방의 상태를 살피는 것이 아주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습니다. 배드민턴 경기를 할 때 가장 많이 논란이 되고 시합을 많이 다녀보면은 싸움이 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인아웃이에요. 내가 봤을 때 인인데 상대편이 아웃이라 그래.
내가 봤을 때 아웃인데 상대편이 in이라 그래. 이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인, 아웃이 애매할 때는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의 말대로 어, 따라 주셔야 돼요. 심판이 없다고 하면, 심판이 있으면 물론 심판의 의견에 따르시면 되겠고요. 심판이 없다고 하는 일반적인 동호인 경기에서, 동호회 경기에서 어, 절대로 내가 본 것이 in이 맞다고 할지어도 상대편 가장 가까이서 본 사람이 아웃이라고 한다면 그 공은 아웃이 되는 것입니다. 혹은 경기장 밖에서 가장 가까이에서 본 사람이 아웃이라고 하면 그 공은 아웃이 되는 거예요. 그런 기본적인 룰과 매너는 꼭 알고 동호회에서 경기를 하셔야 되겠죠. 자, 또 아주 중요한 배드민턴 경기 매너를 알려드릴게요. 서브, 서비스라고도 하는 이 배드민턴 서브는요, 어, 말 그대로 서브이기도 하고 다른 말로 서비스라고도 하죠. 이 서비스라고 하는 말 단어의 뜻이 이 말 단어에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 서브로 득점을 하려거나 점수를 내려거나 상대방을 속이려고 하는 행위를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어, 가끔 동호회에서 뭐 드리븐 서브를 조금 치사하게 하면서 별의별 서브를 많이 받아보고 해봤지만, 뭐 경기장에서 뭐 규칙 위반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뭐라 하고 할 수는 없지만, 어, 정말 치사하게 서브를 넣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되게 많습니다. 점수를 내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비매너고요. 어, 정말 이게 파울인지 아닌지 심판이 없기 때문에 논란이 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간 경우가 많이 있긴 하지만 굉장히 예민한 겁니다. 서브, 물론 상대방이 잘 받을 수 있게 주는 것도 좋은 서브는 아니지만 이 배드민턴 서브 복식 경기에서 너무 많은 롱 서브를 넣거나 서브 자체로 점수를 내려고 하는 행위를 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경기 중에 화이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편의 사기를 북돋아주고 경기에 집중을 할 수도 있고 힘도 내게 하고 하지만 이 화이팅을 너무 남발한다든지 상대방이 헛스윙을 하거나 실수를 했는데도 막 기쁘다고 화이팅하고 소리 지르고 막 환호를 한다면 어, 상대방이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수 있겠죠. 어, 우리 편이 기분 좋은 멋있는 플레이를 했을 경우에만 화이팅을 해주시고, 평소에는 큰 화이팅은 뭐 배드민턴 예절에 어긋나는 행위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배드민턴 셔틀콕이 중간에 아웃이 되거나 아니면 네트에 걸리거나 할 때 이 습관적으로 공을 주스러 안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셔틀콕은 누가 줍냐면 첫 번째 걸리게 한 사람 혹은 걸린 팀에서 줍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고요. 혹은 코트를 넘어와서 아웃이 됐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좀 가까이 있는 사람이 공을 줍는 게 예의가 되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이런 경우도 봤어요. 내 기분이 안 풀린다고 라켓을 집어 던진다든지 아니면 소리를 지른다든지 라켓을 막 부셔버리는 <laughs> 그런 행위들은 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 중에 레슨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내 파트너가 나보다 급수도 낮고 실력도 조금 떨어진다고 해서 경기 중에 한 점 한 점마다 계속 레슨을 하고 잔소리를 하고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상대팀에게 굉장히 매너가 없는 행동이 되겠습니다. 경기 중에는 절대 중요한 포인트, 전략적인 이야기 한두 마디만 하시고 경기가 마친 뒤에 어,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을 정도로 어느 정도 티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경기 중에는 절대로 실수했다고 인상을 쓴다든지 중간에 뭐 레슨을 해준다든지 그런 행위는 절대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경기 이후인데요. 마찬가지로 경기가 끝이 나게 되면 우리 편이 졌다고 기분 나쁘거나 파트너가 마음에 안 든다고 어, 이렇게 인상을 쓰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배드민턴 경기가 마치면요, 상대편과 인사하기 전에 꼭 우리 편과 먼저 수고하셨습니다라고 가볍게 인사와 하이파이브를 한 뒤에, 그리고 네트 앞으로 같이 경기한 사람들이 네 명이 모여서 인사를 나누고 간단하게 악수를 하고 경기장을 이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셔틀콕이 네 개를 가지고 경기를 진행을 하는데, 어, 남자 복식 같은 경우는 셔틀콕을 많이 써봐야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사용을 합니다. 셔틀콕이 두 개가 남았을 경우에는 당연히 이긴 팀이 하나씩 가져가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셔틀콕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 하나밖에 안 남았을 경우에는 이긴 팀 중에 나이가 조금 어리거나 혹은 실력이 조금 떨어진 팀에게 어, 셔틀콕을 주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고, 어, 파트너가 그것을 거부했을 경우에는 어, 내가 그것을 가져가도 좋지만 먼저 상대방에게 셔틀콕을 가져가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고요. 혹 셔틀콕이 세 개가 남았다고 하면 셔틀콕은 이긴 팀에서 다 가져가, 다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하나의 남은 셔틀콕은 상대팀 나이가 어리거나 실력이 조금 떨어지는 급수가 낮은 사람에게 셔틀콕을 하나 주는 것이 기본적인 예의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본적인 배드민턴 매너에 대해서, 배드민턴 경기 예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예절과 매너는 사실은 지키지 않아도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배드민턴을 정말 재미있게 오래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치기 위해서는 이 배드민턴 경기 예절, 매너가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배드민턴도 승리하시고 경기 예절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라면서 붐스TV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드민턴 경기 예절에 대해서 붐스티비의 붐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